이렇게 동양예술 우리 성계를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 사랑으로 말미암아 연합으로 아버지 뜻과 섭리를 이룰 수 있는 축복 주심을 또 감사드리며 서로 그리스도 안에서 한마음이 되어서 서로 사랑하고 교제하고 유정의 미를 이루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옵소서. 아버지 예수 부활교회를 축복해 주시고 담임 목사님 축복해 주시고 또 우리 김성수 목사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또 아버지 축복해 주시고 우리 또 특별히 우리 대표 회장님 아버지 김사라 목사님을 축복해서 이렇게 주님 사랑 가운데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귀한 아버지 행사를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아버지 기뻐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정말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를 맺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시간에 다 모인 우리 아버지 동료들 아버지 다 축복해 주시고 영혼이 잘되고 봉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 주시고 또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나라 민족과 모든 아버지 지어 이정자들과 사랑하는 백성들 축복하옵소서. 아픔이 많고 슬픔이 많고 괴로움이 많으면 뒤에는 축복도 많고 성령이 더 충만한 아버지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데 놀라운 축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 시간에 함께 하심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